오늘 본문은 에스라가 등장하는 본문입니다. 드디어 에스라가 등장하지요. 에스라라는 성경의 제목, 책 제목에 늦게 등장하는, 이제 칠 장에 와서야 등장하는 에스라 이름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쭉 읽어보면 이 에스라는 아닥사스다의 명에 의해서 예루살렘으로 가지요. 예루살렘에 가서 가는, 가서 행하는 일들이 뭐냐? 우리 십 절의 말씀 함께 읽어볼까요? 십 절입니다. 에스라가 여호와의 율법을 연구하여 준행하며 율례와 규례를 이스라엘에게 가르치기로 결심하였었더라. 아멘. 이것은 당시 예루살렘으로 돌아간 이스라엘 사람들의 상황이기도 하였습니다. 뭐냐면 기쁜 마음으로 믿음으로 또한 기도하면서 갔지만 정작 중요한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가르칠 수 있는 사람이 참 드물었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내일도 살펴보겠지만 내일도 또 그런 모습들이 나타납니다. 오랜 포로 생활 동안 그들이 잊어버린 것은 다름 아니라 하나님에 대한 것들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살기가 바빠서 또한 불안한 삶이어서 그리고 성전이 없어서 자기 터전이 없어서 그들은 어쩔 수 없는 상황에 놓여 있었고, 그러다 보니까 놓쳐버리는 것이 또한 제대로 알지 못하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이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에스라를 택하셔서 에스라를 통하여 귀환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물론 성전도 짓고 성벽도 짓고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모든 핵심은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배우는 것, 제대로 깨닫는 것, 바로 그것이었죠. 물론 하나님의 말씀은 읽어서, 읽었을 때 바로 즉시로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습니다. 그러나 또한 그 안에 중요한 것은 제대로 또한 배우고 익히고 깨닫는 그 과정들이 반드시 필요하다는 것이죠. 그런데 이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서 이미 예비해 두셨다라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런 안타까운 상황들을 그냥 그 상황에 닥쳐서 하나님께서 이런 상황이 있으니까 이 사람 보내자라는 그런 하나님의 섭리가 아니라 오늘 본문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미 하나님께서 다 이스라엘에게 필요한 것들을 예전부터 준비해 두셨다.
그리고 하나님의 때가 되어서, 물론 갈급한 때는 이미 이스라엘이 예루살렘으로 돌아간 뒤에 계속 갈급했겠죠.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알려줄 사람이 있었으면, 가르쳐줄 사람이 있었으면, 또한 그것을 통해서 어떻게 살아야 될지를 분명하게 알려줄 사람이 있었으면 하는 갈급함은 아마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루살렘으로 돌아간 뒤에 계속되는 요청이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생각보다 이 일이 늦게 이루어지죠. 부분적으로 이루어졌겠죠. 그러나 온전히 이 일에 헌신할 수 있는 지식이나 또한 열심이나 그 외의 모든 것들이 준비된 사람은 아직 허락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미 하나님께서는 예비해 두셨고 하나님의 때에 이스라엘에게 허락하셨다라는 것이 오늘 본문의 내용이지요. 무슨 뜻이냐? 그 앞부분에 우리가 일 장부터 쭉 일 절부터 쭉 보게 되면은 이 에스라의 족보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거듭거듭. 근데 이 족보가 위에서부터 쭉쭉쭉 내려오는 게 아니라 조상 때부터 에스라서부터 쭉쭉쭉 거꾸로 올라가는 형태예요. 이것은 의도성이 있다는 얘기죠. 그것은 뭐냐면 이미 하나님께서 아론의 심, 아론 때부터 그 후손들을 통해서 이 일을 하기로 준비해 두신 사람이다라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로 돌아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배우고 익히는 그러한 갈급함이 있기 전부터 우리 하나님은 준비해 두셨다. 그런 의미가 이 안에 있다는 것이죠. 그 얘기는 또 뭐예요? 너희의 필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이미 아시고 예비해 두셨고, 또한 너희가 간구할 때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실 텐데 또한 가장 좋은 때 가장 좋은 것으로 응답해 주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임을 이 본문의 내용은 이스라엘 백성들뿐만 아니라 우리들에게도 증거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뿐만이 아닙니다. 우리 십 절의 말씀, 아니 십 절 아까 읽었고요. 육 절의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육 절입니다. 이 에스라가 바벨론에서 올라왔으니 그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주신 모세의 율법에 익숙한 학자로서 그의 하나님 여호와의 도우심을 입음으로 왕에게 구하는 것은 다 받는 자이더니. 예, 여기에 또 은혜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러한 에스라를 이미 아론 때부터 아론의 후손으로 준비해 두셨던 것처럼 또 다른 준비 하나님께서 예비해 두신 것이 뭐예요? 이 에스라는 어떤 사람이냐? 아닥사스다 왕, 페르시아의 황제로부터 구하는 것은 다 받을 수 있는 자이고 받은 자이다라는 것이죠.
하나님 말씀대로 살고 싶고 하나님 뜻대로 살고 싶은데 삶의 형편이 그렇지 못한 이스라엘 백성들이었습니다. 또한 하나님 말씀대로 살고자 하는데 당장 그들에게 필요한 것들이 채워지지 않는 상황이었고 불안한 상황이었죠. 그런데 그 또한 뭐예요? 하나님께서 다른 누구도 아닌 페르시아의 가장 강력한, 그 당시로서는 가장 강력하고 든든한 사람을 통해서 그 모든 것들을 행할 수 있도록 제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배우고 익히고 살아갈 수 있는 모든 준비를 하나님께서 또한 아닥사스다 왕을 통해서 예비해 두셨다. 그리고 허락해 주셨다라는 것이죠. 이건 놀라운 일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자기들에게 지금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고 배우고 익힐 수 있는 그 모든 준비들이 다른 누구도 아닌 하나님을 믿지 아니하는 페르시아의 아닥사스다 왕을 통해서 예비해 주셨다라는 이 사실은 하나님의 섭리가 어느 정도인지, 능력이 어느 정도인지를 분명히 깨닫는 자리이고, 하나님께서는 그의 말씀대로 살고자 하시는 이들에게 반드시 모든 것들을, 필요한 것들을 허락해 주시는 분이다라는 든든한 믿음의 증거가 된 것이 바로 오늘 본문의 사건이지요. 감히 이러라고 생각했겠습니까? 그렇잖아요. 자기들이 누구의 관대? 페르시아 입장에서 예루살렘 이스라엘은 너무나 작은 곳입니다. 의미 없는 곳입니다. 아닥사스다 왕으로서는 기억도 못할 수 있는 상황이지요. 또 게다가 여러 그 안에 여러 민족이 있고 여러 사람들이 있는데 여러 나라들도 있고 그런데 특별히 그 이스라엘을 택하셔서 택하여서 아닥사스다 왕이 그 모든 것들을 에스라를 통해서 친히 다 편지까지 보내주면서 허락할 정도라는 것은 감히 상상하지 못한 하나님의 은혜였던 것이죠. 그러니까 이러한 사건들을 통해서 자기들의 필요가 채워졌다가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더욱 큰 은혜는 하나님께서 이미 천지 만물을 주관하시는 분께서 그의 백성으로 하여금 그의 백성답게 살아갈 수 있는 모든 준비는 다 해주시는 분이다. 내가 도저히 상상할 수 없고 가늠할 수 없는 그러한 하나님의 은혜가 이미 나에게 준비되었고 허락해 주셨다라는 것을 깨닫고 진짜 아멘이 나오는 자리, 감사하는 자리, 하나님을 고백하는 자리가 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 모든 일을 바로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깨닫게 되는 것이 이 본문의 내용인 것입니다. 우리 이십칠 절과 이십팔 절의 말씀 함께 읽어볼까요? 이십칠 절과 이십팔 절입니다. 우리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할지로다. 그가 왕의 마음에 예루살렘 여호와의 성전을 아름답게 할 뜻을 두시고 또 나로 왕과 그의 보좌관들 앞과 왕의 권세 있는 모든 방백의 앞에서 은혜를 얻게 하셨도다. 내 하나님 여호와의 손이 내 위에 있으므로 내가 힘을 얻어 이스라엘 중에 우두머리들을 모아 나와 함께 올라오게 하였노라. 아멘. 먼저 에스라가 이 고백을 하게 되는 거예요. 아, 하나님이 이러신 분이구나. 그리고 그 기쁨 속에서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게 되고요. 그러면서 또한 하나님을 증거하는 중요한 이유가 되기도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에도 마찬가지입니다. 때로는 우리에게 갑갑한 상황이 놓여 있고 나를 도울 이 하나 없는 그런 상황에 놓일 때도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우리는 시험에 들고 또한 염려에 빠지기도 하고 하나님을 떠나기도 합니다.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것을 아시는 분이고 이미 또한 예비해 두시는 분이고 또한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그 모든 것들을 주관하셔서 주의 백성들을 돌보시는 우리의 아버지시라는 사실을 우리는 항상 잊지 말아야 됩니다. 물론 내가 갈급한 때에, 내가 생각하는 때에, 내가 생각하는 방법으로 이루어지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응답 주시는 때에는 내가 생각하지 못한 가장 좋은 때에 가장 좋은 것으로 응답해 주시는 하나님이심을 믿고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뭐겠습니까? 주 앞에 항상 서 있는 것과 주의 말씀을 사모하고 그 말씀대로 배우, 말씀을 제대로 배우고 또한 그 말씀대로 살아가기를 힘쓰는 것, 그것이 바로 이 은혜 가운데 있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해야 할 일이고 그것이 가장 복된 길이라는 것을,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기를 간구하는 것이 가장 복된 길임을 분명히 명심하시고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힘을 얻고 또 얻어서 시온의 대로를 가는 주의, 주님의 사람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그저 자기들의 상황과 자기들의 처지에만 사로잡혀서 그 모든 것이 전부인 줄 알고 생각하고 판단하고 행동한 우리들의 어리석음을 깨닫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그런 우리들의 모습을 주님 앞에 회개하오니 주님, 우리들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특히 에스라에게 일어난 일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예비해 두신 하나님의 이 모든 상황들을 제대로 보게 해주시고 그 은혜가 나에게 변함없이 있음을 고백하게 해주시고 그로 말미암아 힘을 얻어서 더욱 주님의 사람으로 살아가기를, 또한 그 어떤 상황에서도 주님의 예비하심을 믿고 주님의 뜻대로 살아가기에 나의 삶의 모든 것들에 초점을 맞추는 지혜로운 백성들 되게 해주시고 복된 길을 걸어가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